안녕하세요. 쉬운 우리말을 짧고 재밌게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유세진입니다. 오늘 함께 하실 분 소개해드릴게요.
한국어 언니.
안녕하세요. 저는 외국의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소개하는 크리에이터 한국언니 문소현입니다.
오른쪽 한글문화연대에서 우리말 가꿈이로 활동하고 있는 김수진 씨, 또 김다빈 씨 나오셨습니다. 네, 쉬운 우리말 일상 속에서 많이 찾아보면 볼수록 좋을 것 같은데요. 어디로 떠나볼까 생각을 하다가 대중교통 쪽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한국 언니, 지하철 자주 타세요?
아, 네. 저는 사실 대중교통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라서 버스도 자주 타고 지하철도 자주 애용하는 편입니다.
실제로 운동도 정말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활동을 통해서 또 사람들에게 뭐 일상에서 쓰이는 우리말도 많이 소개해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Card over here. Basically now we're going to wait for the train. So we see that we arrived. I see this one again. 1번 출구.
그 오늘 나눌 주제가 대중교통, 지하철에 관련된 쉬운 우리말이라고 하거든요. 맞죠?
지하철 관련 중에서도 안전과 특히 관련이 있는 단어인데요. 두 분 혹시 AED라고 들어보셨나요?
응급처치 관련된 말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지하철역에서 AED를 본 적이 없는 것 같고요. LED밖에 안 떠올랐어요. 네.
네, 혹시 AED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어요.
뭐 어떤 단어를 표현하는 건지 알고 계신가요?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못 들어봤는데요. 우리말로 얘기를 하게 되면 우리가 알아듣기 쉽지. 우리말로 얘기를 하면.
네, AED 제가 설명해 드릴 건데요. 먼저 영어로는 Automated External Defibrillator의 약자로 심장의 기능이 정지하거나 호흡이 멈췄을 때 사용하는 응급처치 기구입니다.
아, 네. 그러면 좀 봤던 거가 떠오르는데요. 아, 맞아요. 이제야 기억이 나는데요. 자동 제세동기라고도 했던 것 같거든요.
자동 제세동기, 이 말도 어렵네요.
자동 제세동기라고 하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들어봤어요. 심장을 다시 이렇게 뛰게 만들어주는 그런 장비 아닌가요?
심장 멈추려고 할 때 하는 충격기 아닌가요?
그 AED, 우리말로 그럼 어떻게 바꾸죠?
네, 몇 해 전 우리말 가꿈이가 바꾼 건데요. 자동 심장 충격기라는 우리말로 바꿨습니다.
아, 네, 자동 심장 충격기 하니까 곧바로 뜻이 와닿네요.
네, 맞아요. AED라고 하면 무슨 뜻인지 몰라서 응급 상황에서 쓰지 못할 수도 있는데 자동 심장 충격기라고 하니까 바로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런 단어로 바꾸기까지 우리말 가꿈이의 노력이 있었다고 하죠.
네, 지하철 관계자에게 협조를 구하고 저희가 직접 스티커를 붙이고 다녔고요. 그리고 홍보를 위해서 이렇게 판넬 같은 것도 들고 있었습니다.
AED 하면은 의학 용어 관련해서는 별로 바꿀 여지가 없어 보이는데도 이렇게 가꿈이 분들의 노력으로 바뀔 수 있다니까 참 열정적이고 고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바른 우리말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젊은 이런 우리말 가꿈이들을 보니까 너무 감사한 마음이 들고 정말 좋은 일을 하시는 것 같아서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요. 응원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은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일상 속에서 쉬운 우리말 자주자주 많이 찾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